육두슬 왔다. 육두슬, 육두슬. 뭐야, 이 바바리 새끼가.
어? 그럼 뭐야? 누구야? 정확하게 말을 해야지.
자신 있어, 씨. 아니. 가대로 가버려!
어! 육두슬 외로운한테 독식.
그대로 가버렸죠, 육두슬.
그대로 가버렸죠. 데스장갑 불 뿜어버렸죠. 야, 쫓아가자 이 개새끼.
그대로 턴!
아직 연터.
그대로, 아, 배려했다, 이 녀석.
아우 까비. 입구로. 뭐야, 왜 안 지켜?
보고.
우리도 고 그린 갔다가
뭐야, 이몸청 뭐 오자마자.
바로 그대로 턴.
갔다 올게요.
왜 나 이거 파장이지?
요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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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
야, 돌아가. 집으로. 집으로 돌아가.
진명이 왔다. 진명이 턴. 빼고 못 간다 이 친구.
돌아가. 그래서
다시 그대로 턴.
아, 저 호들짝 놀라가지고 순간이동 존나 놀랐어. 야, 천보야.
아, 다음 주에 대성공시 전설 무기 나오니까.
완각이랑 뭐 나는 희장 희장
와우.
파란색으로 희장 나왔다.
희장.
나이스.
누가 먹었니?
찍 그냥
혹시 캐릭 입었습니다.
터 잠깐만, 이거밖에 없어 사람? 개꿀 개꿀 분배 아니고?
개꿀 분배 아니에요, 이거?
육구 잠깐 왔다가 사라졌고.
아니야. 드슬 빼, 그냥 드슬 빼고 법사랑 기다려봐. 어차피 제 희장 푹찍이 사야 되거든. 맞지?
아, 드슬 빼고요.
희기장 그.
위장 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진데스 나이트입니다.
다 필요하신가?
자, 잠깐만 기다려. 근성전, 절대지존, 육회, 또 누구 있어? 이로운, 인범 유튜브, 환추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한사.
깃방밀 때려볼까 보다.
외로운 진데스 나이트.
타이, 또 누구 있었지?
외로운 진데스 나이트요.
이 뭔 개소리야!
이거 6명 이거 맞죠?
베르 뿅찍.
갈게요.
700원, 700원씩 올리면 돼요. 700원.
예.
안 낚이네, 이거.
700원씩 올리고 푹찍 귀.
아무도 말을 듣지 않아요.
야, 이건 700원 맞죠?
협아 미안한데 저로 가라.
내가 먼저 한대, 형님.
굉장히 불편하다. 네가 먼저 왔다고? 형이 먼저 태어났는데?
아, 인정입니다, 그럼.
아, 와, 그냥 바로 찍어버리네.
벌레들 10명 있다. 좆대 그렇다. 아, SR 정우. 찍어버려. 아, 삐.
자, 2번 갈게요.
2번.
야, 이씨.
69가 샀는데 강화해서 날라갔나봐요.
2번이 더 많아? 오케이, 씨발, 그냥 해줘. 자냐?
야.
자냐? 아, 까비.
아, SR 진짜 SR을 쳐버렸다.
안되겠다. 흔적에서 사냥 돌려야겠다. 씹새끼. 첫 번째.
첫 번째.
이런 병신 같은 새끼.
그대로 턴.
차!
그대로 다이.
뒤져버렸죠?
뒤져버렸죠?
또 뒤져버렸죠?
아발론 그대로 턴.
자, 이로운 첫 번째 있어. 폭직 사냥하고.
네, 저 여기서 몰이할 거니까 형 다 빠져주세요.
아발론 잠수 개꿀.
난 세 번째 있을 테니까 외로운이 두 번째로 가.
저 아까 그 자리 좀
아니야, 아니야. 개소리 하지 말고 이제 두 번째가 있어.
두 번째요, 네. 여기 좋나요? 두 번째? 여기 공수한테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서 있어, 그냥. 거기서 오토 돌려놔.
근데 이거
형 그렇게 들으면 강하네.
아니 근데 이거 희귀 이게 대박이었어.
10분 끝.
그 두 개인가 발랐는데 물방 3 떴어.
설마 여기 지금 군주형 와 계신 거 아니겠죠?
사또 182방이야.
나보러 저기, 오, 형님 아직도 지키고 계시고 있구나.
야,
난 10분 지나서 왔는데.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될까? 사또가 매우.
좋았어.
근데 진짜 머리 잘 쓰면 두 개로 나눠. 저도 7천.
야, 이번에 발리 저 뭐야 시박장 뭐 5자루인가?
7티어?
벌써 나왔다는데? 언제 오픈했냐 이거?
아, 체온계도 사놔야 돼?
됐어요?
아 그래?
형 디지몬 또 나왔어요.
없는 척 해야 되겠다.
디지몬 나왔다고? 야, 맞을래?
잘못 들었습니다.
야, 맞을래?
저요, 형님?
음.
저 아니죠?
차 맞을래?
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돌고 있다고. 여기 메인,
응?
장난이야 진짜.
너가 저기냐?
장난이지.
장난이지, 당연히.
너 그 국직 그 공주님한테 혼난다. 그럼 지금 모니터 나오면
응?
안
지금 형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북직형이 하고 있어요?
아,
꼭지기 등 뒤에 뭐 용 있다는데 너 좆됐마.
너 혼난다. 해.
허벅지랑 뭐 씨발 뭐 온몸에 문신 두르고 있다 조심해라.
등 뒤에요? 저도 엉덩이에 용 있습니다.
저 새끼 마약을 하나.
<laughs>
지금 형, 제 얼굴 봐요. 마약한 거 같잖아.
뭔 소리야, 이.
근데 집행검 있다.
<laughs>
약간 해롱해롱 하잖아, 지금 딱 봐도.
약했으면 이렇게 못 있어, 이씨. 왜 자꾸 마약한 것 같다고.
뭐 씨발 보탕 끝나면 뭐 씨발 뭐 저 거실 가가지고 철이랑 둘이 빨고 소파에서 막 해롱해롱 대고 있는 거 아니야?
부모님하고 같이 삽니다, 형님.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
네.
저 뭐야 저 국번호 씨 저걸로 전화해라. 저 몇 번이야 저.
약쟁이 신고.
약쟁이 신고하는데 어디야? 저 마약 신고해라 저거.
힘들다. 집에 불러가지고 같이
그래서 환천 형은 이러고.
응?
약하고.
야, 현빠 좀, 야, 꺼지라니까?
늦으셨습니다, 형님.
아, 좀 꺼지라고.
나도 나도 사냥하면 쟤가 와.
아니, 그냥 내가 없어도 그냥 꺼져. 비어 있어도.
그래서 난 그냥 비켜줘. 쟤 계속 와 사냥하면.
그냥 비어 있어도 꺼져.
계속 와 쟤. 사냥하면 쟤 눈치가 좀 없는 것 같아 사냥할 때. 그래서 나도 내가 그냥 비켜주잖아 나는. 쟤 아까 진짜 눈치 없는 것 같아 사냥할 때.
누가요?
<laughs>
언제요, 형?
근데 니 막 오전이랑 막 사냥할 때 네가 옆에서 막 기웃거리면 아니 그냥 니 해라 하면서 내가 딴 데 가거든.
응? 오전에 저 아니에요.
니 왔을 때도 몇 번 했어. 너 방송할 때.
응?
니 방송 돌려보기로 봐.
저요?
막 스물스물 와. 막 캐릭이. 같이 사냥해.
응?
그래가지고 아이 씨발 지가 해라 하면서 내가 딴 데 가거든.
아이, <clears throat> 전 그런 적이 없는데? 이거 괜한 루머 만드시면 안 됩니다, 형님. <clears throat>
뭐라고? 춥다고? 아, 씻고 나와서.
눈치가 없다고요? 아예 눈치가 없다뇨. 이 형들이 오늘.
야, 현빠나.
네, 형님.
진짜 마약 한 번도 안 해봤냐?
마약이요?
혀가 늘어지잖아, 말할 때.
이거 원래 그런 거예요, 형님.
아니야, 아니야. 저건 마약이야. 아, 코카반. 아,
네, 무한
어?
코카인.
코카인.
이런 씨발.
폭젠모 패치했어요.
아,
아이, 그거 인범이가 그때 아바타 시켰을 때 코카인 그 춤춰가지고 코카반 한 거죠.
네이버 지식인 마약 의심 신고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뭔 소리야.
바로 방송 키고 뭐 한 대 빨어. 대마초 한 대 딱 말고 씨.
뭐 먹어 일단.
방송 키고 대마초 빨면은 정신가?
네요?
씨발로 막 잡혀가지고 미친.
아니요, 그냥 바로 잡혀가지고 뭔 소리 하는 거.
이거 도라이냐 저거?
아이 몽정이
<laughs> 뭔 소리예요?
형, 제가 볼 때 몽정이 형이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약한 건.
아, 현빠다. 개새끼 저로 안 가?
알았어요. 걔 저러면서 계속 제가요? 막 이래 이 새끼.
저요?
어,
저요? 예?
저요가 아니라 제가 먼저 와 있었습니다.
저요? 저요? 제가요?
아니, 네가 <laughs> 야, 이 새끼 말을 말뜻을 이해를 못했구나.
<laughs>
네가 먼저 오건 말건 그딴 건 필요가 없다니까? 여기에 캐릭이 없어도 넌 여기 있으면 안 돼. 알아서 사라져. 여기는 못 들어온 데야.
잘못 들었습니다.
여기 못 들어온 데라고.
제가 살짝 이해력이 딸려서
여기는 그러니까 캐릭이 있건 말건 네가 사냥을 못하는 곳이야. 그냥 내 자리야, 내 자리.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내 집이라고 문 잠가놨어.
<laughs>
못 들어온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습니다, 이제. 그런 직설적인 표현 좋습니다.
그냥 비었네? 이거 보고 비었네 이런 생각을 하지 마. 그냥 사라져 딴 데로.
<laughs>
그냥 없으면 하긴 하는데 하다가 뭐 옆에 슥 오잖아.
저 새끼 안 돼. 넌 없어도 하지 마.